우리 옆 사람하고도 한번 같이 인사하십시다. 우리 가서 전하십시다. 네, 전하십시다. 할렐루야. 뒷사람하고도 하세요. 이렇게. 네. 어찌 아니 가서 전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사람들로 우리가 뽑혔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복음 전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자꾸 명령을 하는 거죠. 전하라고. 자, 근데 그렇게 전하라고 하신 그분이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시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상고해 보겠습니다. 카톨릭에서 유행하는 유머가 있는데요. 어느 마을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우리 주님이 언젠가는 또 다시 재림하셔서 우리 마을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고대하면서 준비하고 기다리는 이 시간이 우리가 대강절이요, 대림절이요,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시간인 거예요. 오늘 그러한 시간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 위해서 이제 이 12월 첫 주부터 성탄절이 오기 전 네 번째 주까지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고대하면서 주님 오시면 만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을 좀 가지자 하는 의미로 대강절기를 여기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성탄절, 역사 속에 2000년 전에 이미 오셨던 그분을 또다시 가시면서 내가 오겠다라고 한 그날을 우리가 또 기다리는, 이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대강절인 거예요. 사실은 주님 오시는 날을 고대하면서 기다리는 날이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 마을에 나타났는데 맨 처음 예수님을 본 아주머니가 당황하여서 사제관으로 달려갔습니다. 신부님, 신부님, 큰일 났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저기 보세요. 우리 막 교회당에 들어서고 계시잖아요. 그랬어요. 누구한테 얘기했다고요? 예, 신부 사제관에게, 사제들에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신부가 주교에게 얼른 전화를 했습니다. 주교님 어떡하죠? 예수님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요. 그랬어요. 맞이하면 좋을 텐데. 근데 주교는 잠깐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교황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교황청에서 온 대답은 바쁜 척 하시오, 바쁜 척 하시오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도 안 우습죠? 이게 사실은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우리의 삶에 그냥 바쁜 척 하면서 사는 거예요. 바쁜 척. 전도하라 그래도 그냥 내가 바쁜 척.
주일날 예배 오자 드리러 가자 그래도 바쁜 척. 우리는 다 이렇게 바쁜 척 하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면서도 막상 예수님께서 오시면 어떡하지? 예수님이 오시면 어떡하지? 아직 내가 사업을 계획해 놨는데, 아직 지금 한참 잘 되고 있는데, 지금 주님 오시면 이게 뭐야? 좀 누려보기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쩔 줄 모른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으면서도. 지금 나에게 예수님이 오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심정은 어떨 것 같습니까? 바쁜 척 해야 될까? 아니면 아휴, 진작에 오시지요. 잘 오셨어요. 이럴런지. 마치 국어 시간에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다가 들킨 학생처럼 그저 죄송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거예요, 아마. 오늘부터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이 시작이 됐는데, 이 대림절을 주제는 기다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다림. 성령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내게 임하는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와서 힘 있는 믿음의 그런 파워 있는 신앙생활을 좀 하기를 기다리는 이런 기다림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기다리고 있지만 이 절기는 기다림의 자세를 다시 한번 추스러라, 이런 의미로 우리가 절기를 만들어 놨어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꾸미고 싶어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다 내 삶을 좀 아름답게 꾸미고 싶다. 여러분, 유행가 가수 중에 그런 격이 참 노래가 있더라고요. 30년, 나의 30년. 그러니까 이미 1단계 지나가 버린 30년, 그 다음에 두 번째 맞이하는 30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맞이하는 이 30년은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인생이 되기를 이런 바라는 그런 가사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맞이한 30년은 생고생을 하는 인생을 노래하고 있고, 두 번째까지도. 그럼 이게 30년, 30년 지나면 몇 살 된 거예요? 60세까지는 인생이 다 이렇게 고달프다고 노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이 30년 시작하는 이 60대에서부터 90대까지는 우리가 좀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그렇게 되리니 하는 이런 노래 가사로 되어 있는데, 참 그 의미를 보면서 그렇지, 이게 인생이지 하는 의미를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겠던데, 어쨌든 우리가 우리 인생을 이렇게 아름답게 좀 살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다 있어서 그런 노래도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서 8장의 28절 말씀에 보면은 그때 가장 힘이 되는, 우리가 아름답게 살려고 할지라도 이 인생이 아름답게 안 되니까 좀 더 가장 힘이 되는 이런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이 고통, 이러한 어려움, 이 고단한 삶, 이런 것들이 어느 땐가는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없이는 영광이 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젊었을 때 열심히 우리가 벌려고 힘쓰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쓸데없는 이러한 상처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하나님은 고통받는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것들을 아울러서 그것을 서로로 바꾸어 가시는 이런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처를 하나님이 어떻게 선으로 바꾸실까 하는 것이 참 우리 인생에 살면서 생각하는 부분이잖아요. 고린도후서 1장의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처를 받는데 그 인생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상처를 좀 이렇게 위로하면서 사명으로 바꾸려고 하시는 이런 분이시더라고요. 위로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말이나 어떤 행동으로 그가 받고 있는 어떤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주는 거, 이게 위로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픈 상처를 이렇게 어루만주시면서 이렇게 차가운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2000년 전에 오셨어요. 그렇게 하고 가신 그분이 또다시 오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상처 속으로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통 중에 있을 때 그 사람과 함께 해주시고 그의 고통을 이해해 주시고 그 상처 입은 영혼을 자꾸 만져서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런 분을 우리가 만난 줄 믿습니다. 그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 동안 당한 그 아픔의 상처들을 또 오늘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또 한 주간 소망을 가지고 출발하게 하시는 그분이 동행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육체의 상처는 눈에 쉽게 띄기 때문에 속히 치료하려고 병원에 가고 약도 먹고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눈에 안 보여서 그것을 때로는 방치해 둘 때가 있어요. 그러나 마음의 상처는 그대로 두면은 그 상처는 점점 커지고요, 점점 더 아파오고요. 그래서 그의 인생의 삶 전반을 다 흔들리게 만드는 것이 마음에 찾아온 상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상처가 왔을 때 그것을 자꾸 키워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빨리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 사람은 자기를 비하시키고 멸시하고 자기를 마침내는 학대하면서 행복감을 잃고, 그리고 이렇게 극단적인 연예인 구하라처럼 방에서 조용히 자기의 생을 끝내는 거예요. 지난 11월 24일 날은 구하라가 방에서 혼자 가고, 이 설리라고 하는 아가씨는 10월 14일에 자택에서 그렇게 갔단 말이에요. 다툼이 있든지 어떤 사람들이 자꾸 댓글을 달아서 마음에 상처를 주든지 그것이 자기 마음속에 견딜 수 없는 이런 상처로 커져버린 거예요. 그래 인생을 끝내겠다는 거예요. 이 젊은 처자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사람들이 나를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자꾸 커지든지, 아니면 사람들을 그것 때문에 기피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커지든지, 이웃과의 관계에 담을 쌓아서 나 혼자 이제 살아가려고 하든지, 이것이 자기 속에 들어온 그런 상처가 그의 영혼에 치유되지 않는 이런 상처로 마침내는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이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상처를 주지도 받지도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늘 사람이 인간관계를 하고 늘 사람이 부대껴서 직장과 또는 사업을 경영하는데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것에 방해하는 사람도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가 들어와요. 이것을 안 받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덜 입히고 덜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자에게, 이러한 일에 우리가 관심을 좀 더 기울일 필요가 있는 거죠. 또 이미 받은 상처를 잘 치료하여서 그 상처마저도 우리에게 합력하여서 더 유익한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만들어내신 그 하나님 앞에 자꾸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받은 상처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같은 사건인데 두 사람이 그 사건을 바라보고 이렇게 해석하는 정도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행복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비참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아플 때 먼저 아픔을 정확하게 진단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픈 곳이 어딘지, 이 아픔이 왜 왔는지 이것을 내가 알아야만 바로 치료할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상처 속에서 이렇게 아파하면서 이렇게 우리 영혼이 죽어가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을 느껴서 보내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왜 오셨을까? 그걸 다뤄보려고 그래요. 그 첫째가 예수님은 이렇게 상처 입은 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특히 하반부에 보면 나를 보내사 이렇게 돼 있어요. 나를 보내사, 중반절부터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예수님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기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그 이유가 등장해요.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서다. 상처받은 사람과 더 나아가서 내 영혼이 스스로 갇혀있는 죄의 자리 속에서 좀 해방시켜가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록하게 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포로로 잡혀가서 살아요. 가난한 자도 있고 마음에 상한 자도 있고 갇힌 자, 옥에 갇힌 자도 있고. 그러나 이 말씀은 단순히 그 당시 사람들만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가복음 4장 17절에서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바로 이 누가복음에 이사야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하신 말씀이거든요. 성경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4장 17절부터 21절에 보면 이 당시 예수님이 그때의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다시 말하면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온 세계 모든 인류에게 이 말씀이 적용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용을 해요. 모든 백성들이, 마음이 상한 백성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죄에게 포로된 사람들이, 사단에게 붙들려 사는 사람들에게 내가 필요해서 왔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세상에는 마음이 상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몸에 상처를 입을 때도 많아요. 그런데 몸을 다쳤을 때 아프기는 마음이 더 아파요. 왜 몸이 다쳤는데 마음이 더 아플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몸이 병들어 보신 분 계시죠? 근데 이 병든 몸보다 마음이 더 아파. 몸의 상처는 며칠만 있으면 치료되거나 치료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한 마음의 상처는 치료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마 세상을 살면서 마음의 상처 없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건데 지난 1년을 돌아봅니다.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 우리 김창규 하나님 기도하실 때 지난 1년을 회고하면서 이제 이 한 해를 잘 갈무리하기 위해서 기도를 드리셨는데, 우리가 1년 동안 이렇게 거쳐오면서 마음에 많은 짐들과 아픔들과 상처를 경험하지 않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
내 잘못 때문에 마음이 상한 사람도 있고 타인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한 사람들도 계실 거예요. 성도들 때문에 목사의 마음이 상한 것도 있고 또 목사 때문에 마음이 상하신 성도분들도 있을 거예요. 직장 상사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직장 동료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물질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사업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부정선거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부부관계가 서로 잘 맞지 않아서 서로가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고 했어요. 안 그런 사람이 여기 계실까요? 혹은 자녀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것도 많아요. 자, 그렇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아실까요? 모를까요? 성경에 보니까 아신대요. 잘 아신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괴로울 때 함께 아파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해요. 예레미야 8장 21절에 보니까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여기서 딸 내 백성이 누구예요? 우리를 비롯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죠. 네. 딸로 표현을 했어요. 왜요? 더 연약한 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만큼 주님 앞에 보일 때 딸처럼 약한 존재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딸의 마음이 아파서 슬퍼하는데 왜 주님이 마음이 상하여서 슬퍼하겠나? 그러면서 뭐라 하느냐면 놀라움에 사로잡혔도다. 이렇게 위로해요. 딸이 고통을 받고 상처 때문에 아파하니까 주님도 마음의 상처를 받고 아파하면서 놀랍다는 거예요. 놀라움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놀란 마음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찬송가 91장의 가사를 보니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아까 우리가 91장 찬송했잖아요. 예수님은 상처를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상처를 치료하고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신대요. 여러분, 영광스럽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한번 볼까요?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심이라. 여기서 대신, 대신, 대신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속 등장을 해요. 예수님은 죄를 대신해서 화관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죄는 아무것도 없음을 말합니다. 왜냐? 다 타버린 거잖아요. 죄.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리는 거. 그러나 이 화관은 뭐예요? 글자 그대로 아름다운 면류관이에요. 아름다운 면류관. 꽃 면류관. 아무것도 없는 우리 현실 속에 아름다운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기 위하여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슬픔을 대신해서 기쁨의 기름을 주시고 근심을 대신해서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는 거예요. 근심은 절망을 의미하죠. 기름은 성령의 부으심을 말해요. 치료의 부으심을 말해요. 그런데 그 절망 대신에 찬양의 옷을 입혀주신대요. 슬퍼서 애통하던 환경을 바꿔 입혀주시고 그 입술에서 찬송이 나오게 하신다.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하나님 나 좀 도와줘요 하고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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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그냥 찬양하면서 기뻐할 수 있는 환경을 바꿔주신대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어요. 우리가 받은 그 상처, 슬픔, 이것을 바꿔서 영광을 나타낼 수 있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만나셨나요?
아멘.
여러분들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만났지만 한 번 더 각인을 해요. 그래, 주님은 나의 이러한 형편과 환경과 아픔을 치료하기 위해서, 바꿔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지. 내가 주님을 믿는데 내가 왜 이렇게 절망하고 낙심하지? 내가 왜 이렇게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주님이 계신데 나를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주고 그리고 나의 모든 것들을 바꿔서 찬송을 나오게 하시는 그런 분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데 라고 하는 마음을 늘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요? 힘들 때. 힘들 때. 그리고 또 언제요? 기쁠 때.
아멘.
예수님이 치료자 의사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상황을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에요. 상처받은 영혼을 치료해 주실 수 있는 그 까닭은 예수님이 상처를 입어봤기 때문이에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는지요, 우리들과 비교도 안 돼요. 예수님은요, 친히 가난한 삶을 살아보셨잖아요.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요, 친히 마음을 상해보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포로가 됐잖아요. 끌려서. 그리고요, 옥에 갇혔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슬픔을 경험하셨어요. 마치 아무 쓸모없는 죄와 같은 취급을 받으셨어요. 시시각각 다가오는 그 십자가의 죽음의 그림자 때문에 마음의 두려움과 근심으로 고통을 받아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주여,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울며 불며 그렇게 애통해야 할 때 땀방울이 떨어지는데 핏방울처럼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그 위로라는 그 위로가 어떤 위로일까요? 우리와 같은 상처와 우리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주는 그런 위로는 달라요. 어제 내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는데 한 달 후쯤 누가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으면 그분에게 가장 큰 위로자가 누굴까요? 한 달 전에 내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본 사람이 가서 많이 힘들지 그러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요? 그분도 한 달 전에 이분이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봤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처를 받아본 분이 또 다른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가서 위로할 때 가장 큰 위로가 돼요.
아멘.
그래서 상처를 받아온 사람만이 상처 입은 자를 위로할 수 있어요.
아멘.
예수님의 상처가 흘러나온 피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처를 허락해요. 우리에게 상처가 없다면 남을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은 상처를 받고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상처받은 그의 아픔을 위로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은 언어와 태도, 행동은 그 사람의 과거에 받은 상처와 많이 연관이 되어 있어요. 저 사람이 왜 저래? 저 사람이 왜 저렇게까지 해? 그런데 그 뒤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분이 받은 상처가 너무 커서 그 상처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은 아마도 그들 속에 상처가 많은 사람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의 치유되지 않은 마음의 상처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오히려 상처를 준 그의 아픈 마음을 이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대요. 그러므로 상처에서 이렇게 자유를, 갇힌 곳에서 놓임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늘 사모하십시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상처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상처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하는가? 내 상처를 예수님께 가져가야 할 줄 믿습니다. 내년에는 우리가 이 기도하는 리더십 느헤미야의 그것이 첫 번째 우리 목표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와 이 상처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나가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생활들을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상처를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 마음에 자유를 줄 수 있는 주님께 가져가야 돼요. 내 상처를 다른 사람들에게 풀려고 자꾸 고약하게 말도 행동도 그렇게 해봐야 그 상처는 더욱더 커져요. 남들이 이해하기가 정말 힘들게 돼요. 그러나 주님께 가지고 가면 주님이 그래, 많이 힘들지 내 딸아.
아멘.
그러면서 그 상처를 내가 바라보면서 나도 지금 놀라고 있단다. 네가 왜 그렇게 큰 상처를 받았는지. 그러면서 위로해 주신다 그러잖아요. 많은 상처를 받고도 상처 때문에 불행하지 않으신 예수님께 가지고 가서 예수님은 어떻게 자유하셨는지요? 예수님이 그렇게 아파하실 때 주님은 어떻게 자유를 얻었는지요? 물어야 돼요. 주님의 그 인생은 많은 상처를 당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